압구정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조합원님들을 위해 노력합니다. 대한민국 더 압구정.
안녕하십니까. 압구정 3구역의 재건축 설계 공모에 다시 한번 참여하게 된 희림건축의 대표 정영균입니다. 저는 지난 7월 조합원님들의 뜨거웠던 열기를 기억합니다. 그 열망을 한 번에 끝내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재건축 설계를 하게 되어 죄송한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희림 컨소시엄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최후의 마지막까지 오직 조합원님들께 최대 이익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더 압구정은 대한민국 서울의 혁신적 랜드마크로서 자산 가치를 극대화하고 옆세대가 들여다 보이지 않는 한강 정면 조망 perfect view와 두세대 전용 코아 분리로 지하 1층부터 현관까지 완벽한 프라이버시 보장, 압구정 진짜 펜트하우스를 통한 자산가치 3,900억 이상 추가 확보, 일반 분양 1,084세대 확보로 전체 사업 매출액을 7.1조로 극대화하는 등 항상 조합원님들의 이익만을 위한 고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조합원을 위한 설계에 정직함을 더해서 만드는 최고의 명작, 대한민국 더 압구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더 압구정은 오직 3구역만을 위해 대한민국 최초로 저작권 등록을 마친 SRC 라멘 구조의 미래혁신 주동을 준비했습니다. 100% 한강 정면 조망과 도심 조망의 남향까지 100% 맞통풍으로 바람 잘 통하고 100% 한강 정면 조망 테라스의 기존 장점은 유지하고 세대당 엘리베이터 2.5대, 대기시간 48초의 편리함과 자연 환기의 중앙 집중형 하이브리드 주방 배기 시스템으로 에너지를 70% 저감하고 소음을 최소화했습니다. 엘리베이터 홀과 세대 간의 완벽한 방화 구획으로 더 안전해집니다.
더 압구정의 미래혁신 주동은 5가지 핵심 가치로 조합원님들의 자산 가치를 더 높여드립니다. 기존 90도 절곡형 커튼월 주동의 가장 큰 문제점인 이웃 세대 간 심각한 사생활 침해. 이제 더 이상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첫째, 옆집과의 간격을 105도로 더 멀어지게 조정하여 안방, 거실, 식당까지 옆 세대가 전혀 들여다 보이지 않는 한강 정면 조망 perfect view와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보장합니다. 두 세대 전용 코어 분리 계획으로 품격과 여유를 선사하는 더 압구정 그랜드 로비를 지나 수변부 모든 주동 20층의 스카이 어메니티에서의 휴식, 엘리베이터 홀에서 세대 현관까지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모든 주동 최상층의 스카이 가든에서 삶의 가치는 더 올라갑니다. 둘째, 커튼월 건물 대비 난방비를 55% 절약하고 눈부심으로 인한 불쾌감을 29% 절감하여 더 쾌적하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벽면율을 서울시 심의 기준인 40%를 넘는 45%까지 늘려서 실내 벽면에 그림, 가전, 가구 등을 자유롭게 꾸밀 수 있게 했습니다. 넷째, 코어에서 내민 길이를 최적화하여 한강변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구조적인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다섯째, 저작권 등록을 마친 SRC 라멘 구조 주동에서 벽이 사라지고 다시 새로운 공간으로 변화가 자유로워집니다. 최신 라이프스타일 반영 및 임대 수익이 가능한 60평 이상의 대형 평형 세대 분리형 옵션과 프리미엄 더블 마스터룸, 부부 개별 침실 옵션 등 입주자의 꿈을 이루어드립니다. 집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게 집을 맞추는 것. 희림 컨소시엄이 추구하는 집은 주민이 원하는 대로 100가지 인테리어가 가능한 all change home입니다. 더 압구정은 all change home에 스마트한 첨단 기술을 더해 매일매일 새로운 감동으로 가득합니다. 3.3m 높은 천장고의 시원한 개방감과 100% 한강 정면 조망 테라스, 일체화된 첨단 주방과 분리주방 시스템, 24시간 쾌적한 스마트 드레스룸과 온전한 쉼을 주는 스마트 욕실, 아산병원과 연계한 전문 검진과 진단으로 지속적인 건강관리와 최첨단 스마트 기술을 통한 생활의 편의 등 생활의 품격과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평형을 선택하셔도 최고의 선택으로 최상의 만족을 누릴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대한민국 최정상, 최고의 품격을 자랑하는 더 압구정 진짜 펜트하우스 17세대 계획으로 자산가치 3,900억을 주민에게 환원해드립니다. 중과세 부담 없는 273제곱미터 복층으로 제한하여 세금 걱정 없이 대한민국 최고의 펜트하우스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지금껏 다른 압구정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혁신적인 디자인의 한강 수변부 특화 주동. 단지의 품격과 자부심의 상징 더 압구정 웰컴 센터는 입주민이 방문객을 맞이하는 고품격 공간으로 미려한 디자인의 보안을 강화한 단지 통합 게이트 역할을 합니다. 드높아지는 삶의 격조와 품격, 매일 매순간의 새로운 만남으로 항상 설레입니다. 압구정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아이코닉 디자인의 더 압구정 갤러리와 조합원 전용 명품 상가에서 일상이 예술이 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더 압구정 그랜드 로비에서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를 누리며 생활의 품격은 한층 더 올라갑니다. 명품을 넘어 예술로 빛나는 감동을 드리는 더 압구정 풍류사계의 다양한 풍경. 시원한 한강변의 자유로움까지 걷는 순간순간 일상이 작품이 됩니다. 더 압구정의 고품격 라이프에 어울리는 호텔식 드랍 존과 VIP 주차 시스템은 입주민에겐 자부심이, 방문객에겐 특별함이 됩니다. 로봇이 주차를 대신해주고 무거운 짐과 택배를 알아서 운반해주는 상상 속 미래의 집. 스마트 모빌리티 시스템 특화로 더 편리해지는 일상. 더 압구정에서 산다는 것은 새로운 첨단 라이프를 가장 먼저 누리는 것입니다. 단지를 감싸는 무빙 워크, 더 압구정 브릴리언트 웨이를 통해 대단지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압구정역 진출입은 더욱더 빠르고 편리해지며 세대당 4.5대 압구정 최대 규모의 넓은 주차장까지 소유하게 됩니다. 용적률에 포함되지 않는 공간으로 계획한 15,200평의 커뮤니티는 중앙 집중형, 분산형, 각 주동하부의 3단계로 특화하고 축구장 1.5배 크기의 중정을 중심으로 밝고 시원한 친환경적인 조합원만의 공간으로 특화했습니다. Edu and Kids, Welcome and Rest, Active and Play. 세계 테마 85개의 프로그램에서 느끼는 풍요와 특별한 일상으로 조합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연 채광으로 공간의 가치를 더한 더 압구정 오픈 라이브러리, VR 도서관, 아트 스튜디오, 반려동물을 위한 pet care 센터, 골든 라운지, 아트센터, 다이내믹 멀티짐, 골프 연습장 등 압구정 최대 커뮤니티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날씨 상관없는 쇼핑 환경과 지상처럼 밝고 시원한 단지 조합원용 상가 더 압구정 헤리티지 워크. 현재 상가처럼 전면 상가를 100% 확보하고 1.8배 실사용 면적을 더 늘려 가치를 더 높였습니다. 1km 특화 상가의 가로 활성화를 통해 조합원님들께서는 단지 내부, 동호대교변, 준주거 용지 등 모든 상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준주거 용지는 프리미엄 상가 명소화 전략으로 주민 분담금을 약 8천억 감소하고 압구정 지역 최초 서울 아산병원 입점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까지 고려했습니다. 준주거 용지 일반 분양 1,084세대를 최대 확보하여 전체 사업 매출액 7.1조, 조합원 세대당 17.5억의 자산 가치를 올려드립니다. 이를 통해 조합원 분담금을 최소화해 초기 재건축 부담을 확실하게 낮췄습니다.
한강변 바람 영향 및 태풍, 지진에 안전한 대칭코어 SRC 라멘 구조에 소음 차단과 안전성을 높이는 구조를 적용하여 조합원 여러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사용을 통한 제로에너지 커뮤니티 실현 등 첨단 미래 기술로 실생활은 더 편하게, 관리비 절감으로 부담은 더욱더 낮췄습니다. 분담금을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옆집에서 우리 집이 들여다보이는 건 너무 싫어요.
주차하고 들어올 때부터 출입 로비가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 집의 일부를 나눠서 새로운 수익을 얻으면 좋겠어요.
압구정 타구역과는 많이 달랐으면 좋겠어요.
이 수많은 의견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다면 조합원의 모든 의견을 실시간으로 통합하고 재건축 완료 시까지 투명하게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재정비 사업 통합관리 플랫폼 Smart H를 설계사 최초로 제안드립니다. 재정비 사업에서 진행되는 모든 과정과 결과를 단 한 번의 접속으로 언제 어디서든 쉽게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소중한 의견들을 청취하고 분석하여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 더 좋은 설계를 만들어갑니다. 직접 가지 않아도 언제든지 재정비 사업의 모든 것을 한 번에 스마트한 집, 스마트한 희림 컨소시엄이 만듭니다.
2213세대 한강 수변부 최전면 일렬 배치 세대들의 한강 정면 조망 perfect view를 실현하고 3934세대 모든 조합원 한강 상향 전진 배치로 1대1 제자리 재건축의 꿈을 이루어드립니다. 한강변 새로운 랜드마크의 기준이 될 세기의 명장, 대한민국 더 압구정. 기호 1번 희림 컨소시엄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